헬로 베이비들. 아, 이제 정말 연말이야, 연말. 다들 연말에는 정말 약속이 엄청 많잖아. 못 만난 친구들이나 뭐 만나야 되는 사람들을 엄청 많이 만나는 시즌이 왔는데, 그래서 준비한 컨텐츠가 뭐냐? 연말을 위한 그런 스타일링. 이게 모임의 특별한 컨셉에 따라서 우리도 옷을 좀 차려입고 가면 너무 좋잖아. 그리고 또 그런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그 시간이 또 오래 사진에 남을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 베이비들이 그 약속에 맞게 스타일링을 하는 법을 오늘 알려주도록 할게. 내가 오늘 알려주는 컨텐츠를 잘 참고해서 우리 연말 룩을 미리 한번 준비를 해보자꾸. 특별한 자리에서 우리 베이비들이 제일 빛나야 되지 않겠어? 짜란! 짜잔! 이렇게 데이트로 그래도 나는 막 되게 막 여성여성하게 막 입고 막 이런 거보다 약간 이렇게 좀 귀염지게 에스닉한 포인트가 딱 있잖아. eco-friendly한 이런 느낌 너무 좋거든? 화이트로 다 뒤집어 쓰는 것도 뭔가 화사하고 예뻐 보이겠지만 conceptual해 보이게 컨셉도 좀 있고 막 이랬으면 좋겠거든. 부담 없이 패턴이 좀 이렇게 믹스가 돼 있는 이런 느낌 쓱. 감자에다 젓가락 딱 꽂아놓은 룩 같은 걸 내가 진짜 연출하는 걸 좋아하는데, 그러려면 볼륨을 잘 활용해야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약간 이렇게 부클부클한 이런 아우터에다가 니트 반바지를 입고 퍼 부츠를 딱 신어주는 거야, 이럴 때. 그리고 백 같은 경우에도 평소에 드는 그런 백도 예쁜데 약간 스페셜하게 이런 왜 니트 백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거를 이런 식으로 딱 해줘도, 무심하게 해줘도 되게 예쁜 것 같고. 아, 이러고 어딜 가야 되나? 아! 거기 가도 좋겠다. 여의도 같은 데 가면 그런 거 되게 많지 않아? 뭐 이런 바깥에서 뭔가 하는 행사 같은 거? 아니면 명동이든지 뭐 밖에서 이제 코코아 같은 것도 테이크아웃해서 같이 마시고 친구들이랑 술도 좋지만 약간 건전하게 우리. 패턴은 진짜 똑같은 패턴으로 입으면은 좀 주도면밀해 보이고, 약간 이렇게 좀 크기가 다른 거? 크기가 다른 패턴의 것들을 믹스하는 게 사실은 제일 중요하고, 패턴 믹스가 막 어렵다 이러면 컬러가 막 들어가면 안 되고 거의 비슷한 톤으로 좀 가늘어 보이고 싶은 부분은 컬러를 좀 어둡게 연출을 하고. 아, 장갑은 이거는 이렇게 핸드폰 할 때 약간 이런 식으로 돼 있으니까 엄청 편하더라고. 아, 이런 날 딱 눈이 와야 되는데 그래야 좀 뭔가 안 엮일 일도 엮이지 않을까. <laughs> 어때요? 괜찮아요? <laughs> 아우터 같은 경우에는 안에 내가 아무리 두꺼운 걸 입어도 그냥 cover up을 너무 잘해줄 수 있는 그런 케이프 코트 같은 느낌이거든. 겉에는 그냥 다 그레이인 것 같지만 뭔가 이렇게 포인트가 될 만한 작은 백들 있잖아. 우리 정말 아무짝에 쓸모없는 그런 백. 뭔지 알지? 예쁘기만 한 백. 그런 거 이런 때 들어주는 거야, 연말에. 벗으면 얘는 진짜 너무 예쁜 게, 야, 이게 진짜 이거 몇 년 된 거니? 나 진짜 오래된 거거든. 니트에 요즘에 디테일이 있는 니트들 꽤 있을 거야. 얘는 내가 가죽 바지에 진짜 많이 입었었어, 옛날에. 근데 최근에 내가 입어본 적이 없는데, 아, 그레이가 이슈야? 이러고 딱 꺼냈지. 여기에 이런 정말 화려한 스커트, 그런 거에 화려한 스커트를 무심하게 딱 연출을 해주면 정말 뭔가 되게 세련돼 보이거든. 니트로 덮어 입는다든지 박시한 면티, sweaty 이런 거랑 같이 매치를 해준다든지 그러면 진짜 파티룩이 따로 없거든. 얘는 이거 팔도 빠진다, 일로 이렇게. 예쁘지?
빛 받아서 반짝반짝거리는
진짜 미쳤어. 아나 윈투어가 크리스토퍼 케인 쇼는 항상 가서 본 걸로 내가 알고 있거든. 아, 빨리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 개봉했으면 좋겠다.
2 보러 가실 거예요?
당연히 보러 가지. 너무 와닿는 부분이 많지. 그 약간 자기네들끼리 비치같이 구는 거 있잖아. 그런 것도 대박이고, 네가 굳이 안 입는다면 뭐 내가 가져갈게, 뭐 약간 이런 느낌. <laughs> 가져갈 때도 당당하게 얻어 가져가면서도. 허세가 말도 못해. 패션은 기세와 허세야. 오케이? 연말이니까 좀 뭔가 컬러감이 살짝 들어가게 연출하는 것도 너무 예쁠 것 같거든. 사람이 되게 이렇게 화사해 보일 수 있는 그런 컬러들 되게 많잖아. all white도 있고 막 이런 컬러 중에 일단 손쉽게 섞어 입을 수 있는 블랙과 핑크로 준비를 해봤어. 약간 이런 따뜻한 캐시미어 풀오버에다가 탈부착할 수 있는 이런 코트들 꽤 있거든. 이런 그냥 검정 코트. 그리고 밑에는 이런 시스루 스커트인데 패턴이 살짝 들어간다든지 망사지만 반짝거리는 메탈사로 돼 있다든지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로 해서 이렇게 레이어드 해주면은 화사한 느낌도 나고 사진을 찍었을 때도 되게 예쁘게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 트리 같은 데 앞에서 사진 찍을 때는 뭔가 어두운 색 하나만 입는 것보다 좀 밝은 컬러가 뭐가 하나 들어가면 되게 예쁘게 나오더라고. 나 사진 찍어보니까.
이렇게 뒷모습으로 딱 이렇게 쳐다보시는 그게 딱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 시키지 말래?
<laughs>
스타일링만큼 또 중요한 게 뭘까? 우리 베이비들 알지? 내가 항상 얘기하는 기본. 옷을 정말 쫙 멋지게 빼입고, 물론 메이크업을 하겠지만 메이크업으로도 뭔가 이 채울 수 없는 안색의 칙칙함이라든지 <laughs> 이런 거는 정말 미리 미리 세팅을 해놓지 않으면 소용이 없잖아. 현장에서도 그런데 좀 이렇게 주변에서 관리 좀 한다 하는 이런 애들이 늘 강조하는 게 콜라겐 같은 거. 콜라겐이 가장 기본이 된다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하더라고. 왜냐면 내가 스타일링하는 배우도 좋다고 진짜 그 쇼호스트한테 내가 물어봤어. 자기는 콜라겐을 계속 꾸준히 먹고 있는데 이게 먹어서 좋은 게 뭐냐면 어디서 딱 티가 나냐면 뭐 안색도 안색인데 뒤꿈치가 거칠거칠하던 게 없어졌다는 거야. 건조한 그런 부분들이 이게 만약에 조금 더 개선이 된다 그러면 안 먹을 이유가 없지. 콜라겐이라는 게 뭐 지금 다 요즘에 유행하는 게 아니고 그 전에 다른 제품으로도 엄청 많이 나왔었는데 나는 그거를 먹다 말다 먹다 말다 막 이랬거든. 그래갖고 사실은 크게 효과를 못 봤는데 이번에는 작정을 하고 한 2달 전부터 먹기 시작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 보일러를 계속 틀어놓고 엄청 이제 히터를 틀고 막 온 실내가 다 그렇게 건조하잖아. 그렇게 뿌리고 에센스를 바르고 그 위에 뭐 팩을 붙이고 뭐 그냥 붙이고 자는 팩을 붙이고 또 아침에 일어나면은 정말 팩이, 난 정말 최고로 효과를 본 게 수분감이고 뒤꿈치는 보여줄 수가 없으니까 <laughs> 얼굴 좀 잠깐 약간 이렇게 좀 줌인해 보실래요? 지금 뭐 물론 메이크업 했지 했는데 나는 정말 건조해. 입술, 손, 뒤꿈치 뭐 이런 게 건조한데 밤에 푹 자고 딱 일어나면은 뭔가 얼굴이 내가 뽀사시 하면서도 뭔가 그렇게 좀 맑아 보이는 그런 날 있잖아. 약간 딱 그런 느낌이야. 이걸 백날 내가 이렇게 잔소리를 해봐야 이거는 사람이 직접 다 먹어보고 우리 베이비들이 느껴봐야 된다고 나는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이 레티놀 A 같은 경우에는 수분감을 채워줄 수 있는 약간 그런 정제형으로 나오거든. 얘 같은 경우에는 다른 거 내가 챙겨 먹는 그런 제품들도 이렇게 소분을 해서 아예 넣어갖고 다니는데, 여기 딱 이렇게 넣어가지고 다니면은 그냥 매일 챙겨 먹기도 좋잖아. 그냥 딱 정제형으로 나와가지고 그냥 이렇게 담아가지고 다니면 되거든, 이렇게. 그래서 하루에 한 번만 먹으면 되는 거야. 피부를 좋아지게 하는 방법이 클리닉에 다니는 방법도 있고 뭐도 있고 하지만 먹는 걸로 뭔가 손쉽게 매일 그거를 챙기면 습관화를 하면은 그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 건데 그냥 하면 되는 거잖아. 집에 뭐 제품을 놓고 나와서 못 먹었네, 회사에 두고 나와서 뭐 회사에 안 들어가서 못 먹었네 이러지 말고 하루라도 빠지지 않고 그냥 매일 이게 습관화가 되면 좋으니까 아예 그냥 들고 다녀 이렇게. 그리고 이거 말고도 분말형으로 나온 것도 있거든. 분말형으로 나온 것도 있으니까 바쁠 때 그냥 쉽게 갖고 다니면서 먹기에 너무 좋은 제품이라서 우리 베이비들이 챙겨서 잘 가지고만 다니면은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내가 여기서 알려주는 거야. 자, 이제 이너 뷰티를 이렇게 채웠으니까 본격적으로 연말 스타일링을 한번 해보러 가볼까? 이게 레드가 평범한 레드 갖고는 안 되겠는 거지. 성의 없이 왜 보일 것 같은 느낌인 거야. 레드 코드를 맞춰와라 막 이러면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나는 좀 드라마틱한 걸 좋아해. 이게 패딩 스커트거든? 야, 이거 산지 한 10년? 10년이 뭐야, 한 20년 된 거거든? 근데 이걸 아직도 내가 이렇게 활용하고 있단다. 버릴 게 없어요. 이렇게 어깨 슬릿 같은 게 좀 살짝 있는, 너무 답답해 보이지 않게 어두운 색을 입을 거면 이런 식으로 입고, 주얼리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자주 못하던 큰 주얼리들 있잖아. 그런 거를 여러 개라는 게 아니라 그냥 하나 정도 포인트로. 그리고 물론 이런 데는 뭐 힐을 신어도 되는데 나는 좀 더 이렇게 트위스트해서 우리 베이비들이 워커라든지 좀 낮은 부츠 같은 거 있지. 그런 거 신으면 되게 귀여울 것 같아. 좀 더 활동적이면서 겨울이니까 따뜻하게 스타일링을 해보면은 너무 예쁠 것 같은 레드 코디야. 솔직히 이런 날 아니면 컬러 절대 안 입는 베이비들도 되게 많을 것 같아, 내 생각에. 그러니까 뭐 레드든 그린이든 뭔가 seasonal한 그런 컬러를 하나 입을 때는 스타일링은 편하게 연출을 해야지. 드레스 레드로 입으라고 하면 안 입을 거잖아. 꾸꾸꾸 스타일. 작정한 룩이랄까? 안에가 이제 점프수트 같은 건데 거기에 이제 비치지 않는 검정 스타킹을 신고 이 망사 스커트를 입은 거거든. 근데 이게 밖에 돌아다니기에는 너무 추워. 우리 베이비들이 여기다 코트를 입어도 되고, 코트를 입고 왔다가 위에 살짝 이런 케이프 같은 걸로 뭐 연출을 해줘도 너무 예쁜? 얘는 내가 너무 사랑하는 구찌의 케이프인데 진짜 오래된 건데 너무 활용을 잘해. 우리 베이비들이 드레스 같은 거 입을 때 은근히 위에 뭔가 이렇게 걸칠 게 필요하다. 그럼 되게 애매하거든. 아예 manish한 그런 턱시도 재킷 같은 거를 위에 확 입어버리던지, 아니면 이런 볼레로나 케이프, 이런 짧은 케이프 활용하면 되게 좋을 것 같고, 소매가 이렇게 왜 여름인 소매들 있잖아. 이런 것들 입을 때 또 약간 롱장갑은 또 은근히 이게 또 활용도가 높거든. 이렇게 드레스 입을 때도 정말 완전 착붙이잖아. 거기에 trimming이 들어가 있는 그런 샌들 내지는 반짝이 같은 장식이 있는 슈즈들. 헤어밴드 같은 경우에는 머리를 많이 망가뜨리지 않으면서도 되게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되거든. 블랙에 아이보리 이런 톤을 좀 매치하기 위해서 진주 장식이 돼 있는 헤어밴드를 좀 과하지만 여기다 한번 해보았어. 자잘한 걸 여러 개 차는 거는 촌스러운 방법이고, 볼륨이 큰 것들 기세죠. 저게 왜 저러나 싶을 정도로 하고 나가야 돼. 블랙 코트를 입는다 이러면은 약간 뭔가 백에서 포인트를 주는 거가 제일 간편한 방법인 것 같고, 이런 백 같은 경우에 고를 때 가장 그냥 유행 안 탈 것 같은, 왜냐면 화려하니까 여름에 어디 놀러 가서도 뭐 디너 같은 거 하러 갈 때 가끔 들어도 되게 예쁘고 되게 쓸모 있는 그 백, 이 사피아노 백 그 시리즈 중에 하나잖아. 이너는 그냥 심플하게 입어도 되는데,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너에 힘을 주고 싶다 그러면 백은 심플한 평소에 데일리로 들고 안에를 화려하게 럭비 티셔츠라고 얘기하는 그런 디자인에 세퀸으로만 달려있는 거거든. 그리고 약간 이렇게 스트라이프로 뭔가 패턴 약간 이런 식으로 준 스타일인데, 소리가 나서 그렇지 <laughs> 은근히 생각보다 편하거든. 언니 파티룩 어떻게 입을래? 그러면 어디 초대받으면 나 이거 입고 갈 것 같거든. 편하게 부츠 신고 그냥. 드레스인데 화려하기까지 하고 막 이런 거는 사실 어떻게 따지면은 너무 그냥 그때 한 번 입고 못 입을 것 같은 느낌인데, 얘는 이렇게 스타킹에 원피스처럼 입어도 되지만 청바지에 레이어 해도 되고, 이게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없고 일단 기본적으로. 그리고 이렇게 뭐 진짜 캐주얼한 디자인으로 이런 걸 찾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거든. 약간 박시해서 편하고, 그러니까 뭐 잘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거 세일할 때 사서 엄청 싸게 샀어. 이번에 컨셉으로 제안한 연말 파티룩은 갖고 있는 아이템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 위주로 소개를 했는데, 컬러나 아니면은 소재의 이런 반짝거림이 있는 이런 디테일, 이런 것들만 잘 활용해도 우리 베이비들이 과하게 소비하지 않고 아니면 촌스럽게 스타일링하지 않아도 뭔가 세련되게 연말 룩을 딱 입고 갈 수 있을 것 같거든. 연말에 만나는 친구들이 보면은 매일 만나는 친구들도 있지만 정말 1년에 한두 번 만나는 친구거든. 그러면은 뭔가 짠 하고 어? 쟤 뭐가 좀 달라졌는데 막 이런 걸 보여줘야 되잖아. 이거는 이너 뷰티도 갖춰야 돼. 요새 감기가 진짜 너무 유행이라고 하는데 건강 제일 먼저 챙겨야 되고, 그리고 연말도 즐겁게 보내도록 해. 다음에 또 좋은 컨셉으로 만나. 안녕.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했어. 야, 이거 니네 나눠 먹어.
감사합니다.
이것도 너도.
네.
이것도
감사합니다.
먹고 먹고 나중에 내가 더 보내줄게.
감사합니다, 교수님. 네. 고생하셨습니다.
바이.
고생하셨습니다. 이뻐지자. 예뻐지장. <laughs>